만정아, 날 안 더워? 시원한 날 안 더워? 응, 아이 기다려. 가만있어. 아빠 뭐 손에 든 게 많아서 안 돼. 잠깐 앉아 있어 그렇게. 아이 알았어 알았어. 좀 앉아서 기다려. 어. 아이고, 거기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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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그렇지, 그렇게 얌전하게. 어, 얌전. 옳지. 한 바퀴 돌아. 한 바퀴 돌아와. 응, 만정아 한 바퀴 돌아. 벌써 갔다 왔어 거기? 알았어 알았어. 탁 버리고서 이렇게 개기는 거야? 응? 싫어? 혼자서 좀 놀고 있어. 갔다 올게 아빠. 알았지? 간다. 깎아 먹어 빨리.
싸우지 마.
아, 이게 닭 냄새가 난다고 그러는구나.
어, 그런가 봐.
그래서 얘가 공도 안 쫓아가고 자기가 이 냄새 홀려서 와, 와, 우리 집에 왔는데.
음, 그랬구나. 네, 우리 조금만 먹어. 저 불쌍한 애들은 많이 줘야지.
야, 만정, 이리 와봐. 야, 이리 안 와?
야, 만땡이. 참, 테라스에 안 와서 안 잡히려고 참 갖은 수를 다 쓴다. 여기 가서 앉아있고 저기 가서 앉아있고. 안 와 이제 아예? 거기서 살 거야 너? 뭘 쳐다봐. 그거 다 숨겨놓은 거 알아 몰라 너? 응? 이제는 알 때도 됐는데. 왜? 일로 가자. 일로 계단으로 가자. 일로 와. 너 계단 이제 다닐 줄 알잖아, 그치? 어, 옳지. 아이고, 잘, 잘, 잘 다니네, 이제. 응? 옳지. 이렇게. 됐다. 그래서 기다려. 응. 자, 이제 이렇게 타고 가는 거 알았지? 산보할 때? 네가 털하고 막 침을 하도 핥아내갖고만. 이, 세차하는데 얼마 들었는지 알아, 지난번에? 응? 괜찮지? 편안하지, 너? 응? 그러고 있어? 응.
이, 이게 뭐야, 이걸 이거 다 물어뜯어 갖고 이게. 이거 왜 이래, 이거? 이거 왜 이러는 거 왜? 어? 왜 자꾸 다 물어뜯어놔 이렇게? 어? 만정이. 이 자식이. 아이고, 이게 목에 또 이게 뭐야? 이건, 이건 또 이걸 이렇게 깨물어 놨어 이렇게. 응? 아이고, 이거 물어뜯어서 이것도 어떻게 해보겠다고? 목걸이도 목줄도. 이 자식이. 이제 아빠가 나와도 본 척도 안 한다 이거지? 서울 갈려면 가라 이거지? 외박하려면 외박하라 이거지? 어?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.